아, 그럼 대회 말 나온 김에 제가 제가 순위 정해드릴게요. 나 빼고 나 일 등이고 일곱 명 순위 정해드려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꼴등부터 정하면 안 돼? 꼴등부터? 팔 등?
아, 아래부터 와요.
어.
아, 나처럼.
본 세엄 음, 맥도날드 감자튀김.
안녕하세요.
음 드시지 마시고요.
그냥 먹어도 돼요? 기다려요?
음, 메뉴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음, 오케이.
저 같은 경우는 슈비버거 라지 세트, 햄버거 하나 추가했고요.
어, 예, 예.
저는 버, 버거가 두 개 정도 먹어야 배가 찹니다.
예. 한 입 먹어도 돼요, 이따가?
그건 안 되죠.
한 입만 줘요.
제 거니까요.
쿼터 파운드 치즈 먹겠습니다.
네. 드세요, 드세요.
진짜 맛있게 하십시오.
사실 이제 간만에 돌아온 영상이고 그간 밀린 소식과 업데이트 해야 될 내용도 너무 많아요. 일단 어, 승글이 우승 굉장히 큰 사건이자 예, 몇 년 만이죠?
아, 어, 축하합니다.
처음에 이제 은섭이가 우승하고 거의 이제 이, 삼 년 만에 돌아와서 우승한 거고, 그간 여태까지 당구 못 친다는 소리 많이 들으면서 그 남몰래 연습했거든요. 아시잖아요, 제 스토리.
알죠, 알죠.
징글이 몰래 당구 연습하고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그 노력의 결과가 우승으로 나왔기 때문에 좀 만족하는 결과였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음, 확실히.
근데 운이 좋았던 게 인정.
아,
나 진짜 그날 깜짝 놀랐어. 운이, 운이 너무 좋았어.
아, 뭐 근데 어쨌든 실력이고 우승하려면 운이 필요한 거니까.
음.
근데 촬영일 기준 당구 대회가 삼 주 전에 찍었거든요. 삼 주 동안 이 얘기를 듣고 있어서 계속 이제 피딱지가 난다. 근데 축하한다.
근데 당신 같은 경우는 어, 일반 촬영할 때 승글이 담당 일진으로 나 맨날 패고 하지만 우승은 못하는 무관의 제왕은 당신이 돼버렸다. 이제
그런 시절이 있었죠. 내가 그냥 메시 뒷바라지 해버리는 그런 처지가 돼버렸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별거 아닌 동네 소규모 대회 우승한 거 가지고 저 새끼 또 뽕찬 거 아니냐, 쟤 잘 치는 줄 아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하나의 이런 결실을 맺으니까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렇죠.
당구가 더 재밌어지고.
어차피 우리 만나면은 대회 토크 할당제가 있잖아요. 그거 미리 그냥 다 해주세요. 나는.
아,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아, 다 했어요?
예, 예, 예.
오늘 일찍 끝났네?
그런 소소한 일상적인 토크를 너무 못한 것 같아서 오늘은 먹방을 준비했다.
맞아. 겹쳐서 죄송한데요.
네네.
어, 일단 한 입 드시고 슈비버거. 겹쳐서 죄송한데 올해 처음 먹방에서 이제 마지막 먹방 진짜 되는 거예요.
아. 아.
다이어트 하신다고 아까 저도 오늘 들은 얘기라 가지고 팩트를 알려주세요, 제발.
음. 일단 좀 서사가 있는데 은섭이 결혼식 있었죠. 그때까지 오십 일간 십칠 킬로그램을 뺐습니다.
어, 많이 뺐어.
그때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렇게 이제 선수급 감량을 하고 나서 이 주 만에 또 이제 거의 한 칠, 팔 킬로그램가 올라가더니 걷잡을 수 없이 요요가 왔습니다.
어.
지금 아마 그 십칠 킬로그램를 빼기 전 몸무게보다 더 올라갔을 것 같아요.
음.
안 재봤는데 너무 이제 영상에서도 제가 피로해 보이고 저 스스로도 이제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일 차 다이어트는 삼월까지고 이 차는 이제 칠월까지 해서 진짜 몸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새해 목표를 잡았기 때문에.
아. 선언은 아. 나 어쨌든 뭐 그렇게 일단 알고 있을게요.
음, 그리고 여러분 금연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정확하게 삼 개월째 팔십팔 일인가 된 것 같은데 구십 일, 거의 구십 일 됐거든요.
어, 맛있네. 근데 거기다가 이제 다이어트까지 해버리면 진짜
슈퍼승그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될 수 있다.
당구 얘기 더 안 하셔도 진짜 괜찮겠어요?
해야죠.
어.
그러면은 당구 얘기 나온 김에 저도 당구 대회가 끝나고 나서 전 약간 번아웃이었습니다. 번아웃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큰 거 하나 끝나니까 이제 잠깐 하고 이제 긴장을 놓게 되는, 당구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둘 다.
아, 일적으로?
음, 좀 그랬는데 이제 오늘 기점으로 다시 채찍질 하면서 사실
음, 근데 네가 더 나오지 왜 이렇게 모여서 당구를 뒤지게 못 치는데?
그러니까 당구도 그렇지만 편집이 사실 너무 힘들었어요.
아니, 여봐요. 아, 그러니까요. 누가 들으면 근데 당구 때문이라고 하시면 당구에 뭐 열정을 식었다, 당구가 질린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아, 음, 음.
근데 네가 당구를 뭘 했는데요 대체?
아니 들어보세요.
뒤지게 못 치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연말에 그 애들 스케줄 다 쫙 잡아놓고 오케이 나오니까 이제 그날만을 위해서 열심히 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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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음, 음, 음.
그날이 끝나니까 또 편집을 열심히 했어요.
맞아, 맞아.
그거까지 끝나니까 한 해가 지났고 이제 약간 하...
음, 음.
하다 보니까 일주일이 지났더라.
아, 아, 아. 왜, 왜, 왜? 갈비뼈.
아! 네, 계속해.
아, 그러니까 사실 저 고민 하나 말해도 돼요? 제가 우승을 했잖아요. 근데 우승했는데 당신이랑 당구 치자마자 바로 처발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그럴 수 있지.
이 뽕을 조금 오래 유지하고 싶거든요.
아니, 음, 음, 음,
우승자 포스라는 거를 그래 적어도 한 이 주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음. 어. 음, 그런 부담이 있구나. 우승을 안 해봐서 몰라.
음.
그러겠네, 들어보니까.
아니 이러다가 갑자기 채원이 또 촬영을 내가 다 줘봐 채원이한테.
음. 맞아, 맞아, 맞아.
쟤 못 먹어 뭐가 됩니까 그게.
맞아.
임시 일 차선 떨어진 새끼랑.
어? 왜냐면 지금 너의 우승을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 틈만 보여봐라, 물어뜯을 준비를 하고 있어.
그럼. 아 그럼 대회 말 나온 김에 제가, 제가 순위 정해드릴게요. 나 빼고 나 일 등이고 일곱 명 순위 정해드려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꼴등부터 정하면 안 돼요? 꼴등부터? 팔 등?
아, 아래부터 와요.
어.
어. 나처럼.
팔 등 맞춰놓은 고정 그냥 무조건 그 위가 정치원.
음. 어?
안돼.
어, 진짜로?
육 위 미안한 말이지만 육 위 광그리.
야! 은섭이 진짜 높게 갔네? 아, 물론 그때 잘 쳤어. 아, 맞다, 맞다.
어, 어.
너랑 짜.
오 등이 은섭이.
음, 오 등 은섭이야? 그럼 누구 남았지?
음, 사 등, 사 등이 동석이.
은섭이 사 등이라고?
내 기준.
그럼 누구 남았어?
삼 등이 너.
아, 나랑 형이 남았. 아.
이 등이 현웅이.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에이. 아, 근데 우승자가 정해주는 거니까 내가 할 말은 없는데 동석이가 위로 가야지.
음. 그래서 이 랭킹에 반기를 들 거면 다시 나와서 증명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예, 저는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예.
그럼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철웅이랑 호각을 다투다가 가까워서 올라왔기 때문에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사실 방송할 기분이 아니긴 해요.
왜요?
고민이, 고민이 너무 많아요, 지금 고민이. 징그리로는 이제 방송 어떻게 할 것이냐, 당구 실력이나 컨텐츠나 신진영으로 갔을 때는
음. 존나 값싼다 진짜.
주식이 진짜로 저기 나락. <laughs> 그러니까 뭐 종목이나 이런 거는 말하지 마세요.
왜요? 니도 얘기했잖아요.
아무튼 나락으로 지하 지금 시추 작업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런 고민을 분명히 다들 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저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인생 살고 싶지 않다 그 감정을 느낀 적이 있었고요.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승그리 주식 폭락 사건, 무슨 날인지 아시죠? 승글 부도의 날이 있었습니다.
아, 이와서 육개장만이 널 위로해주는 그날.
네, 아침 아홉 시 헬스장 마치고 나왔는데 주식장을 보고 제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이천이십이 년도 얘기입니다. 소주 한잔 해야겠다 하면서 이제 아침 열 시에 소주를 까기 시작했습니다. 징그리가 또 와줘가지고 위로해주면서 한 시까지 둘이서 소주 처마시다가 우리 아버지 점심 드시러 가시는 길에 마주쳐가지고 소주 두, 두세 병 마신 상태로 아빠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맞, 맞다, 맞다. 어, 맞아, 맞아.
저는 지금 제 돈 모두와 제 감정과 그 모든 걸 이천이십이 년도에 주고 왔기 때문에 전 두려울 게 없습니다.
진짜 주식계의 고니 딴 돈에 절반만 가져간다네.
이제 이제는 공부하고 있고 책도 요즘 읽고 있고 담배도 끊고 있고.
그게 널 진짜 강하게 만들었네. 음, 음, 하나씩 하나씩 성취를 해가는 본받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다이어트 하기 전에 이 맛있는 거는 야무지게 또 잘 먹어야죠. 배를 잘 채워야 되네.
음, 그리고 그런 게 있었어요. 댓글에다가 보고 싶은 컨텐츠를 부탁을 드렸더니 뭐 새로운 스포츠.
음.
근데 저희가 그것도 나름 도전했죠. 스크린 야구도 해봤고 처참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거는 섣불리 하지 않기로.
음.
조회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한 주 빵꾸 나면 마이너스 적자를 보는 사람들이라서 스크린야구로 십오만 원을 태웠는데 영상 편집 두 번을 했더니 십오만 원을 못 벌어 나죠?
맞아. 진짜.
그러면 저희는 그 순간 적자를 봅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 할 겁니다. 아, 오랜만에 먹방으로 돌아왔네. 근데 내일 너네 뭐 올라와? 내일은 작년에 실패했던 십 점 챌린지. 한 큐에 십 점을 칠 수 있을 건가?
음.
제한시간 삼십 분.
어떨 것 같아요?
뽀록이 터지면은 가능하다. 하지만 너는 뽀록이 안 터져도 가능하다.
음. 그래서 제가 부담을 주는 작전을 들고 온 거예요?
작전이라면 작전인데 사실이 그래요. 지금 보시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근데 내가 팔 점을 쳤는데 네가 육 점에서 끝났다? 이러면 이제 댓글 클리어하겠습니다.
음. 우리 친구 너는 개뽀록이 맞다. 일단 병신이 준호 형을 이기고 개못 치는 새끼가 운빨로 잡은 그게 나는 천추한이다.
음! 저도 고민을 했습니다.
음.
어쨌든 대회에서 졌고 네가 이겼기 때문에 저도 더 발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발전할 것이냐.
음.
진짜 연습을 할 거니 진영아?
음.
아니면 뭐 책을 읽을 거니? 그랬더니 진짜 현우이가 생일 선물로요, 당구 교본을 선물해줬습니다.
와, 현웅이 센스 있네.
그걸 읽을지 했지만 결론은 뭐다? 나답게 겐세이 많이 넣고 뽀록을 노리는 게 내 미래다.
왜 이렇게 뒷공을 잡아요? 싸가지 없이.
나 그렇게 칠 거야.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 나 선언한다. 사람이 잘하는 걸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이것저것 건들다가 뭐 김승준 모아치기 가끔 질투날 때 있어요.
할 소리야.
진짜 질투가 나요. 벽을 느껴. 그렇지만 나 따라하지 않겠다.
자, 뭐 어차피 저희가 뭐 먹방 하면서 떠들었던 얘기들 거의 절반은 편집일 것 같고, 먹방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감을 잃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끝났어요?
그리고 제가 그간 그 영상도 저희가 진짜 셀프 메이드니까 아무래도 일주일에 일곱 개 올린 것도 거의 뭐 육, 칠 일 동안 내내 그 한번 하니까 확실히 좀 이게 탁 몸이 좀 충전할 시간도 필요한데, 또 여러분 기준에서 일주일 뒤에 영상 올라오는 것이지만 저희는 이, 삼 일 쉬었습니다.
대단했어. 진짜 대단한 싸움이었습니다 그거는.
이, 삼 일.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잠깐 좀 붙였다 일어난 느낌이고,
그러니까 이, 삼 일 쉰 것도 뭐 대단해요.
그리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열심히.
그럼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가 새해 인사도 못한 것 같은데 아, 건강하시고 담배 끊으시고 여러분.
그렇네. 승준이 명언입니다. 그 몸에 안 좋은 걸 돈 주고 사서 몸에 넣고 있다. 다이어트도 이제 옆에서
저 같은 경우 담배를 하루에 한 갑을 샀어요. 거의 한 갑을 폈다는 얘기죠.
음, 네.
습관이 들었습니다. 밥 먹으면 쪽, 밥 먹기 전에 쪽, 커피 마시기 전에 쪽 하면서 담배를 폈던 내가 단 한 까치도 피지 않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친구들이랑 술을 마셔도 저는 피지 않습니다.
아, 음. 어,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그거 진짜. 그 다이어트도 제가 열심히 옆에서 응원할게요. 도와드릴 건 없고요.
아, 그럼 내일 그간 노력했던 지영이도 사실 당구대회 준비하면서 혼자 또 많이 연습을 했고, 타구 알치기 무엇인지 한번.
음. 네. 음.
그리고 또 저번에는 열 개를 실패했거든요. 그때 너가 아홉 개에서 실패했나? 일곱 개 실패했나?
그렇게까지 못 갔을걸?
아마 둘 다 조금 아쉽게 실패했던 건 기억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열 개를 넘어서 열다섯 개까지 빼보자.
음. 아, 목표를 그렇게 잡아야겠다.
네, 그런 목표를 저는 쳐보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저도 뭐 어렵지만 할 수 있다는 마인드로 또 그렇게 해야 저도 뭐 이천이십삼 년 운수 대통하게 풀릴 것 같으니까 시원하게 둘 다 챌린지 성공해가지고 멋있게 한 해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그렇지. 그럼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마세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요. 갈비뼈
돈 많이 버시고요.
칠 번 갈비 칠 번.
많이 먹어서 갈비가 벌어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뭐라고요?
<laughs> 마지막 멘트 하나 쳐봤고요.